11절 위임. 680. 위임에 의해 위임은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에 대하여 사무의 처리를 위탁하고 상대방이 이를 승낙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긴다. 681. 수임인의 선관의무. 수임인은 위임의 본지에 따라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서 위임 사무를 처리하여야 한다. 682. 복임권의 제한. 수임인은 위임인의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 없이 제3자로 하여금 자기의 갈음하여 위임 사무를 처리하게 하지 못한다. 개정 2014. 12 30. 수임인이 전항의 규정에 의하여 제3자에게 위임 사무를 처리하게 한 경우에는 121조, 123조의 규정을 준용한다. 683. 수임인의 보고 의무. 수임인은 위임인의 청구가 있는 때에는 위임 사무의 처리 상황을 보고하고 위임이 종료한 때에는 지체 없이 그 전말을 보고하여야 한다. 684. 수임인의 취득물 등의 인도, 이전 의무. 수임인은 위임 사무의 처리로 인하여 받은 금전 기타의 물건 및 그 수튀한 과실을 위임인에게 인도하여야 한다. 수임인이 위임인을 위하여 자기의 명의로 취득한 권리는 위임인에게 이전하여야 한다. 685. 수임인의 금전 소비의 책임. 수임인이 위임인에게 인도할 금전 또는 위임인의 이익을 위하여 사용할 금전을 자기를 위하여 소비한 때에는 소비한 날 이후에 이자를 지급하여야 하며 그 외에 손해가 있으면 배상하여야 한다. 686. 수임인의 보수 청구권. 수임인은 특별한 약정이 없으면 위임인에 대하여 보수를 청구하지 못한다. 수임인이 보수를 받을 경우에는 위임 사무를 완료한 후가 아니면 이를 청구하지 못한다. 그러나 기간으로 보수를 정한 때에는 그 기간이 경과한 후에 이를 청구할 수 있다. 수임인이 위임 사무를 처리하는 중에 수임인의 책임 없는 사유로 인하여 위임이 종료된 때에는 수임인은 이미 처리한 사무의 비율에 따른 보수를 청구할 수 있다. 687. 수임인의 비용 선급 청구권. 위임 사무의 처리에 비용을 요하는 때에는 위임인은 수임인의 청구에 의하여 이를 선급하여야 한다. 688. 수임인의 비용 상환 청구권 등. 수임인이 위임 사무의 처리에 관하여 필요비를 지출한 때에는 위임인에 대하여 지출한 날 이후에 이자를 청구할 수 있다. 수임인이 위임 사무의 처리에 필요한 채무를 부담한 때에는 위임인에게 자기의 갈음하여 이를 변제하게 할 수 있고 그 채무가 변제기에 있지 아니한 때에는 상당한 담보를 제공하게 할 수 있다. 개정 2014. 12 30.
수임인이 위임 사무의 처리를 위하여 과실 없이 손해를 받은 때에는 위임인에 대하여 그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689. 위임의 상호 해지의 자유. 위임계약은 각 당사자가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다. 당사자 일방이 부득이한 사유 없이 상대방의 불리한 시기에 계약을 해지한 때에는 그 손해를 배상하여야 한다. 690. 사망, 파산 등과 위임의 종료. 위임은 당사자 한쪽의 사망이나 파산으로 종료된다. 수임인이 성년후견 개시의 심판을 받은 경우에도 이와 같다. 691. 위임 종료 시의 긴급 처리. 위임 종료의 경우에 급박한 사정이 있는 때에는 수임인, 그 상속인이나 법정대리인은 위임인, 그 상속인이나 법정대리인이 위임 사무를 처리할 수 있을 때까지 그 사무의 처리를 계속하여야 한다. 이 경우에는 위임의 존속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 692. 위임 종료의 대항요건. 위임 종료의 사유는 이를 상대방에게 통지하거나 상대방이 이를 안 때가 아니면 이로써 상대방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12절 임치. 693. 임치에 의해 임치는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에 대하여 금전이나 유가증권 기타 물건의 보관을 위탁하고 상대방이 이를 승낙함으로써 효력이 생긴다. 694. 수취인의 임치물 사용금지. 수취인은 임치인의 동의 없이 임치물을 사용하지 못한다. 695. 무상수취인의 주의 의무. 보수 없이 임치를 받은 자는 임치 자기 재산과 동일한 주의로 보관하여야 한다. 696. 수취인의 통지 의무. 임치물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는 제3자가 수취인에 대하여 소를 제기하거나 압류한 때에는 수취인은 지체 없이 임치인에게 이를 통지하여야 한다. 697. 임치물의 성질. 하자로 인한 임치인의 손해배상 의무. 임치인은 임치물의 성질 또는 하자로 인하여 생긴 손해를 수취인에게 배상하여야 한다. 그러나 수취인이 그 성질 또는 하자를 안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698. 기간의 약정 있는 임치의 해지. 임치기간의 약정이 있는 때에는 수취인은 부득이한 사유 없이 그 기간 만료 전에 계약을 해지하지 못한다. 그러나 임치인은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699. 기간의 약정 없는 임치의 해지. 임치기간의 약정이 없는 때에는 각 당사자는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700. 임치물의 반환 장소. 임치물은 그 보관한 장소에서 반환하여야 한다. 그러나 수취인이 정당한 사유로 인하여 그 물건을 전지한 때에는 현존하는 장소에서 반환할 수 있다.
701. 준용규정 682조, 684조 내지 687조 및 688조 1항, 2항의 규정은 임치에 준용한다. 702. 소비임치. 수취인이 계약에 의하여 임치물을 소비할 수 있는 경우에는 소비대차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그러나 반환 시기에 약정이 없는 때에는 임치인은 언제든지 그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